여러분, 저는 터키 이스탄불에 있는 예레바탄 사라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예레베탄이라고 하는 것은 땅속에 잠겨있는, 사라이라고 하는 것은 저수지, 저장소, 합치면 땅속에 잠긴 저수지라는 뜻입니다. 이게 무려 532년경에 지어졌습니다. 그때 당시 비잔틴 제국 황제 1세가 재위를 할 때 콘스탄티노폴 대궁전, 그리고 아야소피아 이런 멋있는 우리 궁전들, 건물들에 안정적으로 식수를 공급을 했었고, 이 식수원은 어디서 공급이 됐느냐? 벨그라드 숲이라는 곳에서 수원을 확보를 해서 그게 발렌스 수도교를 거쳐서 도심으로 가져와서 여기다 저장을 했다고 합니다. 이게 규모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로 70m, 그리고 세로 140m, 면적이 총 9,800제곱미터고 8만 톤이 물이 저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 기둥은 기본적으로 높이 9m에 지름 1m 정도 되고, 이게 몇 개냐? 총 336개. 굉장히 많습니다. 천장은 벽돌로 된 이제 아치와 아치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 수압을 잘 견딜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왜 여기에 왔느냐? 여기에 메두사 머리가 있습니다. 여기가 되게 중요한 스팟이 너무 많으니까 사람 너무 많아. 여기 메두사 머리를 보면은 여건 옆으로 누워 있고 여거는 거꾸로 누워 있습니다. 이게 뭐 메두사의 저주를 무력하기 위해서다 뭐 이런 말도 있긴 한데 그거는 뭐 아직까지 논란이 많고요. 저기 메두사와 그림자 이런 것도 멋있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걸 보면 기둥이 다 제각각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것도 로마와 그 그리스 그쪽에서 이걸 다 기둥을 가져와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곳을 짓기 위해서 직접 이 기둥을 만든 게 아니고 다 가져온 거죠. 그래서 다 이렇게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게 좀 되게 흥미로운 사실이고요. 그리고 옛날에 이거에 식수로 사용이 됐는데 그때 물고기를 이렇게 길러가지고 그 식수원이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 체크를 했다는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. 그리고 무려 이게 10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이렇게 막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었고 배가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배 타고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곳이었어요. 어쨌든 간에 되게 예쁘죠. 아름답게 숲처럼 막 이렇게 느낌이 납니다. 특히 이게 조명이 이렇게 바뀌는데 물에 비치면서 이 카메라엔 잘 안 담기네요. 와, 이 기둥도 되게 멋있네요. 카메라에 잘 안 담기지만 물에 이게 반사가 되면서 또 아래에도 이렇게 숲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연출이 됩니다. 이게 눈물의 기둥이라고 하는 건데 이걸 지으면서 막 이렇게 죽었던 그런 노동자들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었다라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. 전설입니다, 어쨌든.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동전을 이렇게 던져놨죠. <laughs> 어쨌든 간에 당시에 이곳 문명이 무려 기원 후 532년이라고 하면은 제가 그렇게 깜짝 놀랐던 기원 후 1100년에 만들어진 그 프랑스 건물들보다 이게 훨씬 더 앞섰다라는 거거든요. 이곳 문명이 얼마나 앞서고 되게 선진적이었냐, 이런 식수원을 공급하는 지하 저수지를 만들 정도였다 하면 되게 대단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럼 여기까지. Adiós.